K-뷰티를 선도하는 화장품 업체들이 한자리에 모인 박람회장. 국내 굴지의 화장품 회사부터 신박한 신제품들로 무장한 신생기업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였는데요. 그중 외국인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는 제품.
Very interesting. We think that it will uh, have success on Russian market.
É a descamação da pele. E esse produto promove a descamação da pele.
좋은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데 바로 필링인데요. 필링이란 말 그대로 피부를 벗겨내는 박피를 뜻하는 말.
클렌징 꼼꼼하게 하시는 편이에요. 우리 피부는 이십팔 일 주기로 각질이 탈락이 돼야 돼요. 탈락이 되지 않으면 계속 피부는 두꺼워지고 노화가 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각질 제거가 필수세요.
과거에는 부작용이 많고 위험했기 때문에 주로 병원에서 시술을 하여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안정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개인이 집에서 셀프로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존에 이제 필링을 하기 위해서는 어, 통증을 많이 수반하는 제품들이었어요. 기존에는 미세한 가시들로 피부에 문질렀을 때 그것이 피부에 박히면서 통증을 유발하였습니다.
일반 필링 제품은 미세한 가시들로 인한 마찰로 피부를 박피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피부가 빨갛게 자극된 모습이죠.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신제품 필링 젤은 쓰이는 원료와 피부를 벗겨내는 방식이 다르다고 합니다.
저희들은 여러 가지 칵테일산이 피부에 천천히 침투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통증을 감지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프지 않고 안전하게 필링을 할 수 있게 만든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저 일주일 정도의 텀으로 한 번씩 발라주기만 하면 끝!
다섯 시간 동안 피부에 천천히 흡수되고 손상된 조직과 정상 조직 사이를 이격시켜서 탈락을 유도합니다. 전형적인 피부의 박리 현상이 일어난 후에는 기존과 다른 깨끗한 피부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기존 제품이 마찰에 의해 각질을 제거해 눈에 보이는 효과를 강조했다면 이 필링 젤은 피부에 알아서 흡수돼 피부 속에 있는 각질층을 시간차를 두고 제거한다는 것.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할 수 있고 회를 거듭할수록 맑은 피부를 얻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자들의 피부 고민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피부 노화의 주적, 자외선이 문제인데요.
사계절 내내 피부를 정말 보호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노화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자외선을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우리가 자외선 차단의 본질은 자외선을 차단하는 거잖아요. 믿고 발랐던 제품들이 차단이 충분하지 않을 경우 우리가 많이 피부에 탈 수 있고 노출될 수 있으니까 조금 꼼꼼하게 막을 수 있는 제품이면 더 좋겠죠.
자외선을 차단하는 선크림, 성능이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유브이 차단 실험을 해본 결과 보이시나요? 저렇게 눈에 띄게 성능 차이가 나는데요.
선크림을 만들 때 이런 아보벤존 입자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배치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 입자들이 서로 이렇게 간격이 서로 결석화되어 이렇게 합쳐지면 이 빈 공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자외선을 일부 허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서 우리는 아보벤존을 코팅하는 그 기술을 갖고 있는데요. 에스테롤 이십육이라고 하는 피마자유에서 추출한 원료를 피부의 생체 무반응 소재로 만들어서 이 아보벤존을 캡슐, 캡슐화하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 때문일까요? 그야말로 칭찬 일색입니다.
Because we have this only in uh, special clinics. If it's a home care, it will have success.
Basicamente, nós trabalhamos com estética. E estética, um dos protocolos mais importantes é a descamação da pele. E esse produto promove a descamação da pele.
피부를 보호하는 화장품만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기업, 앞으로의 계획은요?
저희 회사는 피부를 꾸미기보다 피부 자체를 가꿈으로써 그 본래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피부에 자극적인 화학 성분은 대폭 줄이고 피부 본연의 자생력과 지속 가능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회사. 건강하고 똑똑한 화장품으로 K-뷰티를 선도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